아, 존경하는 목사님 교회에 이렇게 불을 넣어주셔서 아, 정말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사실 두렵고 떨립니다. 아, 여러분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아, 착한 어떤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아, 착하기만 하고 지혜가 없는 부부가 살고 있었는데 또 어머니를 모셔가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퇴근을 했는데 남편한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여보, 어머니하고 당신하고 나하고 아들하고 배를 타고 가다가 그만 배가 뒤집혀져서 빠지게 되었어. 여보, 누구를 먼저 꺼낼 거야? 여러분, 이런 질문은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질문하는 사람은 어떤 확답을 받고 싶어서 합니다. 여자들은 그렇죠. 사랑한다는 그 확답을 또 듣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은 시험에 들게 합니다. 남편은 생각도 없이 아, 그거야 먼저 어머니부터 꺼내드려야지 그랬습니다. 여자가 꾹 참았습니다. 또 질문을 합니다. 여보, 그 다음에는 아, 그거야 우리 아들을 먼저 구해야지 그러는 겁니다. 속이 많이 상했습니다. 왜 아들부터 어머니부터 구해야 해? 남편이 좀 장난기가 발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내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아, 마누라야 또 구하면 되지만 어머니와 아들은 못 구하잖아. 이렇게 얘기하게 합니다. 이때부터 아내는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내가 집에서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집안일을 하고 누구를 위해 일을 하는가. 일에 의욕이 안 생깁니다. 내가 이렇게 수고하면 뭐하나, 애쓰면 뭐하나, 또 어머니를 모시는 일이 너무나도 힘들어집니다. 바람이 불고 낙엽이 떨어지고 추운 겨울이 되니까 이제는 너무나도 견딜 수 없어서 의사 선생님을 찾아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지금까지의 과정을 다 물어보고 그리고 아주 현명한 대답을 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뭐라고 대답을 해주셨을까요? 환자분, 빨리 가서 수영을 배우십시오. 할렐루야. 여러분, 내가 누구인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내가 강한 사람인지 약한 사람인지. 나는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상황에 따라서 강해지지 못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 강한 사람입니까? 약한 사람입니까? 나는 부드러운 사람이라 생각했는데 어떨 때는 화도 나오고 어떨 때는 그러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부드러운 사람인지 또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왜 실수하고 넘어지느냐? 자기 자신을 모릅니다.
열심히 일을 할 때는 그저 자기 없으면 회사도 안 돌아가는 것 같고 자기 없으면 모든 것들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에 자기 없어도 잘 돌아가는구나. 어, 사람들이 내가 없어지기를, 없어지기를 바랄 때 우리는 무너지게 됩니다. 집안에 들어왔을 때 아이들과 집사람이 아주 흥겹게 즐겁게 놀고 있다가 갑자기 내가 문을 열고 들어가니까 인사를 하고 다 각자의 방으로 도망을 가버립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이 집에 돈 벌어오는 존재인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또 남자들은 실직을 하면, 직장을 잃어버리면 이제 나는 누구인가? 여기에 왜 있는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사실 어릴 적부터 우리는 이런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너무나도 급하고 빠르게 그저 공부 공부 열심으로 살다 보니까 우리 자신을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여서 그리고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시고 십계명을 주시고 이제 성막을 만들라 말씀하십니다. 성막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조립도를 다 만들어 주시고 보여주시고 그리고 중요한 오늘 본문에서 조각목으로 만들라. 이 조각목이 뭡니까? 아, 제가 성경 지식이 없을 때는 이게 무슨 건지 참 궁금했는데 히브리어로 말하면 시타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성경에 싯딤 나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조각목입니다. 광야에는 나무가 살 수 없으니까 모든 나무들이 존재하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광야에 유일하게 존재하는 그냥 흔한 나무가 바로 조각목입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이거를 갖다 아카시아 우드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에 있는 아카시아 나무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이 조각목으로, 아니 좀 우리나라에서 나는 금강송으로 짓지 오동나무, 참나무, 좋은 나무가 많은데 그 흔한 조각목으로 이 성물을 만들어 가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조각목은요, 보잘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 동서양이 다 똑같습니다. 나무가 아주 곧게 아주 자라야 아 멋있다, 아, 나무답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조각목은 비틀어졌습니다. 곧게 있지 못합니다. 그냥 꼬일 대로 꼬여 있는 보잘것없는 나무입니다. 또 이 나무는 그늘이 없습니다. 아니 사막에, 광야에 그늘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되어야 하는데 아, 그늘을 주지 못합니다. 또 가시가 있습니다. 아, 그 나무 근처에 가서 가시가 있으니까 가까이 갈 수도 없습니다. 문제는 뭐냐? 광야의 유일한 나무입니다. 쓰려고 하니까 없어서 사실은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버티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아, 여러분들은 다 미스코리아 출신이겠지만 다 미스코리아만 뽑아, 아, 젊은 사람들은 모를 겁니다. 여러분, 미스코리아나 전교 일 등, 아니 그냥 받아쓰기 백 점 한 것이 아니라 전교 일 등 한 사람만 다 불러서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저 광야에 유일하게 존재하는 이 조각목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아, 잘난 사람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그냥 버티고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십니다. 여러분, 버티고 있는 것이 영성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영성입니다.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가정에서 내 할 일을 다 하는 것, 이게 충성됨입니다. 우리는 문제는 뭐냐? 자꾸 특별한 일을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 앞에 눈에 번쩍 있는 큰 일을 하겠다고 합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허영만 씨가 쓴 그 식객이라는 만화도도 나오고 영화로도 나왔습니다. 아, 이분이 아, 가장 맛있는 라면 하면 군대에서 먹었던 라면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군대에서 이 맛있는 라면을 만들었을까 궁금해가지고 여러 시도를 합니다. 그런데 결론은 뭐냐? 라면은 배고플 때 먹어야 맛있다. 여러분, 교회도 그렇습니다. 한 주 나오고 두 주 나오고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지만 세 주 나오고 네 주 나오고 한 달 나오고 두 달 나오고 일 년, 이 년 나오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자라가는 것입니다. 유명한 칼바르트라는 신학자가 유명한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을 창조하시는 것인데 어떻게 창조를 하시느냐? 찾아서 그 사랑할 만한 대상을 찾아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받을 수 있도록 사랑하는 대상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못났어도 하나님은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사랑받을 존재로 만들어 가십니다. 성물을 쓸, 성물로 만드시기 위해서 조각목을 만들어 사용하십니다. 어떻게 조각목을 성물로 쓰시느냐? 먼저는 뿌리를 잘라야 됩니다. 사실은 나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 땅 속에 있는 뿌리가 중요합니다. 이 조각목 싯딤나무는 뿌리가 오십 미터에서 이 킬로미터가 된다고 합니다. 놀라지도 않으시는데요.
여러분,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너는 본토 친척 네 아비 집을 떠나라 말씀하십니다. 뿌리를, 뿌리가 없으면 어떡합니까? 나무는 죽습니다. 그런데 그 뿌리를 잘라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 가시와 껍질을 벗겨내야 합니다. 이 조각목은 비틀어지지 않았습니까? 비틀어지고 가시가 있습니다. 그대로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벗겨냅니다. 껍질을 벗겨냅니다. 얼마나 벗겨질 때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런데 벗겨낸다고 다 쓰는 게 아니라 거기에 사용자가 맞게 또 대패질을 하고 잘라냅니다. 우리는 안 잘라내려고 버티려고 하지만 아니요. 이 뿌리를 잘린 나무는 어차피 아, 생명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껍질을 벗겨내고 대패질을 하고 그리고 원하는 대로 곡선이면 곡선, 직선이면 직선, 그리고 잘라버려서 사용하십니다. 이 껍질과 이 대패질이 뭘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자존심, 우리의 재산, 우리의 학벌, 우리의 경험, 우리의 가진 것들을 다 벗겨내야, 깎아내고 대패질로 다 쓸어버려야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이 과정이 고통스럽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조각목을 어떻게 쓰시느냐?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것은 조각목은 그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금으로 덮어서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로 우리를 덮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공로로 우리는 주님 앞에 나갑니다. 조각목이 잘라서 쓰는 것이 아니라 깎이고 벗겨내고 그 위에 금을 덮어서 이 성막의 제물, 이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금으로 덮어버렸으니까 이게 금입니까? 나무입니까? 안에는 나무지만 겉에는 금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느냐? 금으로 덮어야 됩니다. 교회마다 왜 이렇게 문제가 많고 문제가 있고 말이 많으냐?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습니다. 내가 기도해서, 내가 헌금 많이 해서, 내가 전도 많이 해서. 여러분, 하나님이 계실 자리에 하나님은 원 계시고 자기의 공로와 헌신과 눈물이 아닙니다.
금으로 덮어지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져서 나는 보이지 않고 우리 주님의 영광이 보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금으로 덮어질 때 상상만 해도 대단하지 않습니까? 금으로 덮어질 때 이제는 나무가 아니라 금덩이가 됩니다. 할렐루야. 집에 가실 때 금덩이 하나씩 갖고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썩어질 나무를 금을 덮으셔서, 그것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제단을 만들 때 가장 성막의 중심에 들어서 사용하십니다. 시작이 어디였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작은 여러분 가나안 땅이 아니라 애굽에서입니다. 애굽에서 뭐하고 살았습니까? 종살이했습니다. 노예로 태어나서 노예로 먹고 살고, 그 노예가 좋다고 어렵다고만 하면 조금만 힘들어지면 원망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에는 무덤이 없어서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로 보내왔느냐 하면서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우리의 시작이 어디였습니까? 우리는 그저 광야에 보잘것없는 나무였습니다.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금으로 덮어져서 나무가 하나님의 성물이 됩니다. 우리 죄인이 용서받은 죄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그저 조각목 같은 존재입니다. 그냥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얼굴을 보시고 쓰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실력을 보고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저 금을 덮으셔서 쓰시는 것입니다. 아주 유명한 예화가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아, 파블로 피카소가 길을 가다가 우연히 자전거를 보게 됩니다. 아, 물맛도 맛있습니다. 할렐루야. 아, 이 버려진 자전거, 지금은 자전거 뭐 주워도 안 가지, 안 가져가지만 요즘은 뭐 자전거도 뭘로 만든다 하지만 그 당시에 자전거는 고철로 만들었습니다. 아, 이 파블로 피카소가 아, 자전거를 주워다가 아, 다 쇠로 되어 있던 옛날 시대였으니까 이 손잡이를, 핸들을 갖다가 잘라내고 핸들을 뒤집어서 세워놓고, 그리고 이 자전거의 의자를 잘라놓고 의자를 갖다가 반대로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핸들은 뿔이 되고 요, 아, 의자 안장은 얼굴이다 그래놓고 여기다가 뭐라고 이름을 붙였냐면 황소머리라고 아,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사십삼 년 후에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소더비 경매장에서 피카소의 작품 황소머리가 경매가 되었습니다. 얼마에 낙찰이 되었냐 하면 이백구십삼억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아, 이 정도 다 집안에 갖고 계셔가지고 놀라지를 않으시는 것 같은데, 길가에 버려진 자전거를 주워다가 잘라버리고 용접을 해서 붙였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이백구십삼억 원이 됩니다. 제가 집에 있는 멀쩡한 아이들 자전거 잘라가지고 이것도 황소머리다 하면 여러분 사가시겠습니까? 그 고철 버리기도 아까울 겁니다. 누구 손에 있으니까요. 피카소의, 피카소의 손에 그 고철 자전거가 들려지니까 삼백억가량의 값어치를 하는 겁니다. 우리 누구 손에 있습니까? 어, 우리 아내 손에 있는데요. 저 아내가 시키는 대로만 다 아니요. 우리 누구 손에 있습니까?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치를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누구입니까? 그저 조각목 같은 존재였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으셨습니다. 내 마음대로 가던 인생을 하나님이 붙드셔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그냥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입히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변두리에 있는 그저 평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성물이 되어서 사용되어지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누구입니까? 여러분, 우리 분명히 우리 자신을 알아야 됩니다. 나를 사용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지금까지 만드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내일 어떻게 될지, 미래에 어떻게 될지 우리는 모르지만 우리는 하나님 손에 붙여진 인생입니다. 내 통장에, 통장에 돈이 없고 내 환경과 형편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 문제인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손에 붙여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듯이 우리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사역자로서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여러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몰라서 교만하고 늘 낙심하고 절망하고 넘어지는 인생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조각목 같은 인생을 들어서 하나님 나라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깨달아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아름다운 주의 사람 다 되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